사월 이십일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에스겔 삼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으로 각자의 할 일에 충실하라는 제 말씀드립니다. 사람은 각자 맡은 바 책임이 있습니다. 군인은 군인으로서 국방을 책임져야 되고, 경제인은 경제인으로서 열심히 사업을 펼쳐서 경제를 일궈야 되고, 정치인은 국민을 편하게 살아가도록 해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건 가정에서도 그렇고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장은 가장으로서, 주부는 주부로서, 자식은 자식으로서 본분과 책임이 있는 겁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육 절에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서 책임에 따르는 결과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만약에 책임을 다하지 않아서 누군가가 멸망을 이르게 되면 그 책임을 물을 것이라고 하는 연결고리입니다. 자기 직분과 직책에 따른 책임을 다하지 않는 것은 죄이고 그 죄에 대한 책임을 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파수꾼은 누굽니까? 하나님의 경고의 말씀을 전하는 선지자들입니다. 에스겔 삼십삼 장 칠 절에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말씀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맡은 자가 바로 파수꾼입니다. 그럼 이 시대에는 누가 파수꾼입니까? 역시 마찬가지죠. 주의 말씀을 맡은 목회자들입니다. 근데 이 목회자들이 제 책임을 다하지 않아서 사람들이 판단을 잘못하고 세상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동조해서 하나님의 교회를 대적하고 그로 인해 교회가 죽어지고 파멸하게 되면 말씀을 맡은 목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책임을 물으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청교도의 후예들이 신대륙으로 건너가서 세운 나라가 미국 아닙니까? 근데 이젠 미국을 기독교 국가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영국 국교가 성공이지만 지금의 영국을 기독교 국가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없어요. 왜 대표적인 기독교 국가들이 근래 몇 년 만에 교회가 무너지고 쇠퇴의 길로 접어들게 되었느냐면 그건 법을 제정해서 종교를 통제하게 됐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초대교회 때의 교회 핍박보다 더한 시대입니다. 그때는 죽기로 작정하고 믿음을 고수했지만 이제는 죽기를 작정해도 교회를 지켜낼 수가 없게 됐어요. 원인이 뭔지 아십니까? 사회주의 사상에 물들고 자유주의 신학에 물든 그 파수꾼들이 교회를 법으로 통제하는 이들에게 동조해가지고 칼을 쥐어주었기 때문입니다.
에베소 우리가 만약에 싸워야 할 자들이 누굽니까? 에베소 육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게 아니고 통치자들과 권세자들과 이 어두운 세계의 지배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말씀합니다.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교회를 무너뜨리려고 종교법을 만들고 그걸 시행하려 준비하는 그이들 아닙니까? 그들 뒤에는 그들뿐만이 아니라 어둠의 세력과 악한 영이 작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한 통 속이에요. 그들이 바로 교회를 이 땅에서 없애버리려고 하는 이들입니다. 동방의 예루살렘이라고 했던 평양의 일제강점기도 견뎌온 북한의 교회가 이, 삼 년 만에 이 지구상에서 다 없어져 버린 건 사회주의 인민공화국 법에 의해서 제거됐기 때문에 단시간 내에 멸절된 거예요. 다 아시잖아요. 우리나라에도 몇 년 전부터 줄기차게 시도된 종교법의 초안은 이미 완료는 다 돼 있어요. 이 법이 시행될 때는 전도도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고 하나님이 유일하신 하나님이라는 말도 전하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 짓거리를 하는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에게 칼을 쥐어준 이들이 우리들 중에도 있잖아요. 만약 여러분이 그 짓을 한 자가 있다면 마땅히 책임을 져야 되죠. 회개하십시오. 적극적인 믿음의 행함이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통치자들과 세상 권자들, 권세자들을 향해서 아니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와 악한 영이 역사하지 못하도록 정신을 차리고 깨어 기도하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